저번 시간 배운 느낌과는 조금 다르죠? 이 기능은 약간 노가다와 센스가 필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가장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fter Effects로 돌아와서 바로 새로운 compositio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눌러주신 다음에 사십 강 숫자 효과 이 번이라고 만들어주고 삼십 프레임에 팔 초 정도의 composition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완성본을 보면은 사실 이 고양이가 하는 일이 없어요. 그냥 제가 심심해서 뒤에 깔아놓은 영상이니까 이거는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제가 준비한 소스 요거 그냥 불러와 주셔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한번 넣어 볼게요. 어, 텍스트를 바로 적어보면 될 텐데요. Type tool에서 horizontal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일부터 어, 십까지 그대로 엔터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숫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십은 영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어, 이만한 사이즈의 지금 텍스트 레이어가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텍스트 레이어를 어, 하나 composition 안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에서 pre-compose를 눌러주신 다음에 음, 넘버라고 적고 오케이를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새로운 composition이 생각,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넘버 안에 들어가서 음, composition의 사이즈를 우선 변경을 해줄 텐데요. 변경을 해주기 전에 오늘 사용해볼 이펙트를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써볼 이펙트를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써볼 이펙트는 모션 타일이라는 이펙트인데요. 모션이라고 치면 모션 타일이라고 stylize에 들어있습니다. 요거를 어, 방금 전에 만든 텍스트 레이어에 한번 넣어놓고 어, 기능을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타일 센터라는 게 있는데 이것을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로로 움직이게 되면 숫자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기능을 이렇게 조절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쪽으로 가면 텍스트가 이렇게 벌어지고 어, 세로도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즉 이 이펙트는 어, 이 레이어나 composition의 사이즈에 영향을 받는 이펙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지금 이 composition에서 보면 세로는 거의 꽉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타일 센터의 세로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세로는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가로는 나오긴 나오는데 이만큼 뒤에서야 나오죠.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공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사용이 지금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omposition의 사이즈를 변경을 해줄 건데요. composition에 들어가서 composition 세팅을 눌러주신 다음에 락을 풀어주시고 어, 가로의 값을 쭉 줄여볼게요. 자, 줄이는 만큼 사이즈가 이렇게 변형이 되니까 어, 줄여가지고 이 사이즈에 맞게 한 이백오십 정도 놔볼게요. 또 맞네요. 백오십 정도 백오십 정도 놔보도록 하겠습니다.